무시무시한 지카 바이러스, 뎅기열, 일본 뇌염, 온갖 질병을 옮기는 공포의 모기. 하지만 화학약품 덩어리, 살충제, 불 피우고 연기나고 지저분하고 매번 새로 리필을 사서 교체하는 어마어마한 비용. 이제 모조리 잊어버리십시오. 냄새 NO! 화학약품 NO! 강력, 강력, 강력 주파수로 모기 퇴치 완료! 바퀴 퇴치 완료! 두 가지를 동시에! 획기적 발명 특허 기술 벅스제로!
벅스제로는 화학약품이나 리필제를 전혀 쓰지 않는 해충 퇴치기입니다. 해충이 강력한 초음파를 견디지 못해 안전하고 깨끗하게 해충 퇴치를 할 수 있습니다.
유해 성분 NO! 화학약품 NO! 어린 아기들이 있어도 노약자가 있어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벅스제로!
코드만 꽂아 놓으면 지긋지긋한 모기는 물론 바퀴벌레까지 싹 다 사라지니까 정말 좋은 거 있죠.
비밀은 사람은 들을 수 없는 초강력 주파수! 오직 모기와 바퀴만이 터질 듯 큰 주파에 못 이겨 퇴치 완료! 매번 뿌릴 필요 없습니다. 교체 비용 들 일이 없습니다. 저가 소형 제품과도 비교하지 말아주십시오. 초대형 울트라 사이즈, 가운데 놓으면 넓은 거실 구석구석은 물론 방까지도 커버하는 벅스제로! 딱 하나로 우리 집 전체 오케이! 호텔, 모텔, 학원, 식당 꽂아만 두면 되니까 쉽고 편하게 해로운 모기와 바퀴로부터 벗어나세요. 기적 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상품 모기 털 진드기 기피제 수호천사 한 개 제공. 반영구적으로 쓰는 제품. 첫째, 화학약품 없이 모기 바퀴 퇴치. 사람 잡는 화학약품 아직도 뿌리십니까? 화학약품 없이 사람한테는 안 들리는 강력한 주파수가 해충에게는 찢어질 듯 큰 소리. 지긋지긋한 여름 모기, 집안에 우글거리던 바퀴까지 동시에 두 가지를 모두 퇴치시켜주는 과학적인 해충 퇴치 방법. 둘째, 추가 교체 비용 NO! 경제적 효과. 잦은 교체, 매번 구입하는 가격 부담 NO! 오직 주파수로 퇴치해주니까 딱 한 번 구입하면 반영구적으로 오래오래 돈 들어갈 일 없는 알뜰살뜰 경제 효과. 셋째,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모기, 바퀴 퇴치. 이젠 아이들 자는 방에도, 부부 방에도, 거실에서도, 부엌에서도 꽂아만 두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모기, 바퀴 퇴치. 펜션에서도, 테라스에서도, 캠핑 가서도.
초음파로 모기를 쫓아주니까 뻥 뚫린 공간에서도 쓸 수 있더라고요. 캠핑이나 여행 갈 때 아주 좋습니다.
넷째, 믿을 수 있는 효과. 뛰어난 품질로 국가 정부 조달 제품 납품. 사람은 들을 수 없는 초강력 주파수. 오직 모기와 바퀴만이 터질 듯 큰 주파에 못 이겨 퇴치 완료. 이것이 과학적인 특허 기술. 저가 소형 제품과는 비교하지 말아주십시오. 초대형 울트라 사이즈. 가운데 놓으면 넓은 거실 구석구석은 물론 방까지도 커버하는 벅스제로. 딱 하나로 우리 집 전체 오케이. 매번 새로 리필을 사서 교체하는 어마어마한 비용. 이젠 리필 비용 영 원. 코드만 꽂으면 반영구적. 올해, 내년, 후년 쭉 비용 걱정 끝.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상품 모기 털 진드기 기피제 수호천사 한 개 제공. 모기 바퀴 걱정 끝내세요. 딱 하나로 우리 집 전체 오케이.